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타임 토마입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BMW의 전기차 i4입니다. BMW가 진짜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걸 제대로 보여준 그런 차라고 생각하고요. 이 차를 시작으로 i5나 i7을 계속해서 출시를 하면서 전기차에 대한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타보고 싶었던 차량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되게 괜찮더라고요. 어떤 면을 제가 괜찮게 느꼈는지 디자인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부터 좀 볼게요. BMW 하면 이 kidney grille 상징적인 디자인이죠. i4 같은 경우에는 4 시리즈의 kidney grille을 그대로 갖다 썼어요. 그러니까 4 시리즈의 기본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하면서 전기차에 맞게 그릴을 막아놨고요. 이 세로로 길쭉한 kidney grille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한국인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하셨다고 합니다. 윗부분은 막혀 있는데 아랫부분은 뚫려 있어요. 이쪽으로는 공기가 유입을 하는데, 유입을 하면서 차체 하단에 배치된 고전압 배터리를 식혀주는, 열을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쪽에 라이더 센서가 붙어 있고요. 헤드램프는 이렇게 좀 환한 것처럼 대각선 위로 살짝 올라오는, 슬림하면서도 대각선 위로 올라오는 그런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역동적이고 공격적인 그런 느낌을 보여주게 되죠. 범퍼 역시 좀 스포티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쪽으로 흐르는 바람이 이쪽에 휠에서 나오는 열 같은 걸 식혀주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바람이 흘러나가서 공기의 흐름을 고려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가니쉬가 달려 있어서 또 역동적인 느낌도 들어요. i4의 측면 디자인, 아까 말씀드렸듯이 4 시리즈와 유사합니다. 4도어 쿠페의 전형적인 그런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유려하게 루프 라인이 뒤쪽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도어 캐치가 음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잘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엔 팝업식도 많이 들어가는데 BMW 같은 경우에는 음각 도어 캐치를 도입함으로써 BMW다운 그런 유니크함을 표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무난한 타입이고요. 이 휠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미래지향적인 느낌? 첨단 로보트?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캘리퍼는 BMW M의 고유 상징색인 블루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충전구는 마치 주유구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AC 타입이라 그러나 DC 타입. 그러니까 급속 충전까지 이렇게 지원을 하는데, 이 커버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랑달랑 거리지 않게, 네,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커버를 설치해 놨다는 점이 칭찬할 만하죠. 이런 점들은 꼼꼼하게 마감을 한 거니까요.
충전구가 이렇게 뒤에 있으면은 여러 가지 편리한 점들이 많죠. 충전을 할 때 후진 주차를 하는 게 그런 부분 편리하죠. 앞에 있으면은 앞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차장 같은 좁은 공간에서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뒤에 있어서 그런 부분은 칭찬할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후면부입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스포일러가 들어가요. 그래서 스포티한 모습 연출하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는 이렇게 보시면 이게 국자 모양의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후진등이나 그리고 turn signal 램프도 다 이 콤비 램프 쪽에 다 박혀 있다는 점이 특징점이고요. 여기에 보조 제동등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범퍼가 되게 과감한 그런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쪽에 마치 머플러 팁 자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전기차기 때문에 머플러 팁은 필요 없죠. 머플러 팁처럼 이렇게 만들어 놔서 전통적인 스포티한 느낌, 그런 느낌을 잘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디퓨저로 돼 있어요. 바람이 올라오는 걸 잘 갈라줄 수 있도록 이렇게 디퓨저 스타일로 다 되어 있다는 거. 앞도 마찬가지지만 BMW 엠블럼 있잖아요. 이 전기차다 보니까 주변을 파란색으로 마감을 했어요. 네, 그런 부분, 그런 디테일이 숨겨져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유리까지 같이 열리는 해치 타입입니다. 공간이 한 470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공간도 충분하게 있고, 그리고 2열 시트도 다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유리까지 같이 열리면 아무래도 짐을 이렇게 한 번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편리하다라고 느끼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개인적으로도 괜찮은 구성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거 frameless window예요. 그래서 여기 프레임이 없죠. 네, 이거 딱 타면 문을 닫으면 문이 이렇게 좀 약간 닫히는, 이 frameless window가 돼 있는 차들을 보면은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전기차잖아요. 차체 하단부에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보시면은 legroom은 엄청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앞에 딱 맞춰놓고 이 정도면 괜찮은 거죠. 헤드룸도 괜찮습니다. 헤드룸도 괜찮고, 이 좌판도 길어요. BMW가 좀 좌판을 길게 뽑아가지고 포지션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뒤에 등받이 각도도 이 정도면은 좀 편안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기차이다 보니까 차체 하단부에 배터리가 깔려서 바닥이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낮았으면 좋겠거든요. 여기 좀 이만큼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낮았으면 좋겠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배터리가 있으니까 이제 전구가 올라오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그렇다면 좀 발을 펴가지고 좀 편안하게 해야 되는데 이 바닥이 높으니까 이쪽에 풋룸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걸 해결하려면 앞쪽을 조금 올리면 돼요. 앞에 앉으신 분들이 시트를 좀 올려서 뒷자리에 승객들을 좀 배려를 한다면은 해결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본질적인 해결은 아니죠. 앞자리가 뒷자리를 배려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아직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바닥에 배터리가 깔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직 어쩔 수 없는데, 배터리 효율이 좋아지고 그러다 보면은 방법이 생기겠죠. 이 배터리 이만큼 설치 안 하면 되는 거잖아요. 배터리 효율이 높아지면은 요만큼 설치 안 해서 다른 부분에서 이제 효율이 이제 받쳐주니까 그런 부분을 나중에는 그렇게 배려한 자동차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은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다. BMW 뿐만 아니라 테슬라, 현대 모든 자동차가 이런 부분에 대한 그런 아쉬운 점은 있어요. 그럼 앞자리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덥다. 와, 날씨가 더워가지고 뒤에서 좀 에어컨을 되게 바람을 좀 세게 틀었어요. 그래서 마이크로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덥네요, 오늘 날씨가. 자, 이런데 보면 재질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제가 F30 320D를 탄 적이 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3 시리즈, 4 시리즈 요급은 이런 그 실내 소재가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많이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뭐 이 정도면 괜찮다 싶을 정도의 소재들을 설치를 해줍니다. 그래서 좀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이런 패턴 가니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black high glossy가 설치가 돼 있지만 또 black high glossy를 그렇게 많이 설치하지 않았어요. 이 정도는 그냥 멋으로 설치할 수 있죠. Black high glossy가 보기엔 되게 멋있는데 관리가 좀 힘들어요. 이런 때가 좀 많이 타가지고 관리가 조금 힘든데 예전에 보면 이걸 되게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패턴 가니쉬 같은 걸로 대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광의 이 은색 실버 가니쉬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뭐 깔끔했습니다, 빛이. 이 안쪽으로 휴대폰 무선 충전대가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놓으면 휴대폰이 무선 충전이 됩니다. USB A 타입, 시거째, 그리고 컵홀더 2개. 자, 콘솔에는 통합 컨트롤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게 아마 필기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조이스틱처럼 돌릴 수도 있고 다이얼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미디어, 맵, 내비 이런 것들 다 버튼이 있는데 버튼이 있긴 하지만 보통은 여기서 많이, 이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죠. 네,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기어 노브는 toggle switch 타입이에요. 전자식이고요. 이렇게 놓으면 R, D, 한 번 더 하면 B 모드, 회생제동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드가 B 모드고요. 주차 버튼, 파킹 브레이크, 전원 버튼, drive mode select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스포츠, comfort, eco, pro 있고요. 오토 홀드 있고요. 그리고 주차. 굉장히 길죠. 긴 panoramic curved display가 들어가 있는데 요건 12.3인치인 것 같고요. 얘는 조금 더 길어 보여요. 아, 내가 이게 치수를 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수치가. 요거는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주차 버튼을 눌렀잖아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고요. 사방에 둘려진 센서를 통해서 이렇게 감지하는 그런 화면이 나옵니다. 아쉽게도 surround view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도 요걸로 주차할 때 주변에 장애물들과 얼마나 가까이 붙어 있는지 정도를 이 그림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정전 타입이고요. 역시나 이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잡았을 때 엄지손가락 파지하기 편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버튼들도 괜찮습니다. 버튼들도 필요한 것들만 딱딱딱 있어가지고 편하게 이거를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이얼 같은 것도 그렇고요. Heating steering wheel 버튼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서 핸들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죠. 이런 부분 또 되게 잘하는 건데, BMW가 잘하는 건데, steering wheel이 화면을 가리지 않습니다. 요 안에서 이 클러스터가 다 보여요. 그런 부분 되게 좋고요. 그리고 또 센터 모니터를 볼 때 요만큼은 이렇게 화면이 없잖아요. 화면 없는 부분만 이렇게 되게끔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주 세팅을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보면은 외부 라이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auto에다가 놓고 다니면 돼요. 그리고 센터 fascia에는 버튼들이 다 터치식이고 물리 버튼이 없어요. 이런 것들도 사실 이게 뭐 물리 버튼이라고 해야 되나? 뭐 들어가긴 하니까 물리 버튼이라고 해야 되긴 하겠네요. 이 정도만 있고 다이얼 정도만 있고요. 공조 버튼 같은 건 전부 센터 디스플레이에서 전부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도 볼 같은 거 편안하게 그렇게 딱 앉아서 포지션을 취할 수가 있어요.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요. 이제부터는 주행을 하면서 이 차량의 매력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그럼 BMW i4 eDrive 40 M 스포츠 팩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원래는 하위 trim이 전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7천만 원대 하위 trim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없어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8,110만 원짜리인데 보조금을 지원을 받으면 한 7천 중반대 정도면 할 수 있지 않나. 뭐 지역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럴 것 같습니다. 모든 전기차가 마찬가지겠지만 전원을 넣으면 별거 없어요. 그냥 화면이 좀 바뀌고 주행할 준비가 됐다는 거를 그런 식으로 알려주고, 내연기관처럼 엔진 시동이 걸린다거나 그런 효과는 없고요. 그 다음에 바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이제 가속이 시작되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나가요. 진짜 부드럽습니다. 이게 미끄러진다고 말씀을 드려도 될 정도로 부드럽게 발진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드라이브 모드를 에코 프로로 놓고 있어요. 전기 효율을 극대화시킨 그런 모드로 가고 있는데, 그런데도 가속력, 그러니까 힘의 부족함 같은 거 느낄 수 없고요. 컴포트를 넣으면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힘있게 가속이 되고요. 그 스포츠를 넣으면 앞에 디스플레이에 그 화면이 붉은색 계통으로 바뀌면서 달릴 준비가 됐다라는 거를 딱 알려줍니다. 가속 페달을 좀 힘껏 밟으면 네, 이렇게 순식간에 가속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차가 제로백이 5.7초예요. 체감되는 그 속도는 그 토크가 바로바로 터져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보다 훨씬 더 힘있게 나가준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평소에는 에코 모드 정도로만 놓고 다녀도 충분히 재밌는 주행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싱글 모터예요. 후륜에 모터가 들어가 있는 후륜 구동 형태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최고 출력은 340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83.9kg force meter 정도 될 겁니다. 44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0만 넘어도 막강하다고 하는데 40이 넘는 토크가 가속 페달을 밟자마자 빵 터져주기 때문에 초반에 가속하는 느낌은 굉장히 순간이동하는 느낌? 그 정도로 팡 튕겨나간다는 느낌이 들고요. 정숙성도 훌륭합니다. 보통의 전기차 같은 경우에 내연기관처럼 엔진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 좀 이 차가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약간 우주선 소리가 나잖아요. 인터스텔라 그 우주선 소리, 뺑 소리가 나는데 이 차량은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그냥 달리는 소리만 들리는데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 소리만 들리게 되는데 그 소리도 어느 정도는 잡아놨기 때문에 정숙성 측면에서 상당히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 핸들링 같은 경우에는 이 가변형이에요. 속도가 느릴 때는 이제 좀 가볍게 움직이다가 점점점 묵직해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운전할 때 피곤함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핸들링이 이제 좀 안정적으로 받쳐주다 보니까 좀 속도를 올렸을 때도 직진 추종 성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도로를 따라가는 그런 느낌이 훌륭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특별히 뭐 신경 써서 좋다를 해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얘기는. 그러니까 운전할 때 편안합니다. 운전할 때 피곤함이 덜해요, 확실히. 그리고 아까 실내 말씀드릴 때 시트 좋다고 했는데 운전하면서도 몸을 적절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달리면서 편안한 주행 질감, 그리고 재밌는 주행 질감을 그 몸으로도 느낄 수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후륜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승차감 측면에서도 괜찮습니다. 약간 좀 세팅은 하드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몸에 막 피곤함을 주거나 하는 거는 크지 않아요. 전기차다 보니까 바닥에 배터리가 쫙 깔려 있잖아요. 무게중심 측면에서는 이게 일반적인 내연기관에 비해서 좋죠. 무게중심이 밑에 있으니까 그만큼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이제 배터리가 깔려 있다 보니까 강성이 좀 세잖아요. 고속에서 코너링을 파줄 때 그때 느껴지는 느낌이 좀 이게 차가 좀 단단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너링을 씩 돌 때 좀 단단함이 좀 느껴지고요. 브레이크는 앞에 V디스크, 뒤에 V디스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앞뒤가 모두 V디스크 세팅되는 거는 고급차들, 큰 차들이 보통 그렇게 하는데 이 차는 D segment급인데도 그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340마력의 최고 출력을 적절하게, 때로는 강하게 제어를 합니다. 브레이크가 잘 되니까 브레이크 믿고 조금 밟아줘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HUD도 적절하게 나와 있고 전반적으로 완성도 높은 그런 주행 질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BMW가 BMW 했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이 포지션이 낮게 돼 있어요. 낮게 돼 있기 때문에 뒷자리 분들이 좀 불편하다 싶으면은 어느 정도 시트를 높여줘도 뭐 주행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차가 안전 최고 속도가 시속 190km로 나와 있는데 한적한 도로 있거든요. 한적한 도로에서 한번 세게 밟아봤는데 190km 이상 가더라고요. 계기판으로는 <laughs> 190km 이상 가고 그때 느껴지는 안정감도 훌륭했고요. 역시 BMW 주행 느낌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BMW를 왜 좋아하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차량이라 마음에 들고요. 만약에 전기차를 사게 되면은 제가 이 차를 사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전기차를 안 사고 있는데 그만큼 기대를 했던 차량인데 그 기대 이상의 뭐 퍼포먼스를 좀 보여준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은 시승이었습니다. 제가 월요일날 갖고 와서 지금 갖다 주기 바로 전인데 그만큼 계속 오래 타봤거든요. 타봤는데 탈 때마다 내 마음대로 조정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물론 뭐 세상에 완벽한 차는 없고 완벽한 차가 있긴 하죠. 완벽한 차들은 근데 가격이 비싸잖아요. <laughs> 그래서 가격이 비싸면 비쌀수록 단점이 다 제거되지만 뭐 그만큼 완벽한 차는 없다는 말씀. 이 차량도 단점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이나 또 회전 반경이 약간은 좀 넓어요. 그래서 유턴할 때 그때 약간은 불편함을 느낄 수 있겠다, 그런 정도의 단점은 있습니다만 그 단점을 뒤로 하고서라도 훌륭한 주행 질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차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이제 전기차의 그 특유의 그 강력한 전기와 맞물려서 상당히 좋은 음색을 들려준다라는 것도 좋았고요. 이게 B 모드 놨을 때 one pedal driving을 하면은 제동이 좀 세게 걸려요. 세게 걸리지만 그렇게 좀 인위적으로 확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어느 정도 스무스하게 잡는 느낌이라서 잘만 조절을 한다면은 크게 멀미를 느끼지 않고 좀 더 one pedal driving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드라이브 모드로만 다녔습니다. 이게 ADAS 시스템이 아니더라도 얘가 알아서 앞차 간의 간격을 좀 조절을 해요. 이거를 간격을 좀 일찍 개입하게 하면은 되게 인위적인 느낌이 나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꺼놨거든요. 꺼놨는데도 어느 정도는 좀 조절을 해주는 것 같아요. 차가 좀 늦게로 해놨구나. 아예 꺼놓진 않았네. 이거를 사용할 수 없게 돼 있네. 묶어놨나 보다. 그 늦게 개입하게 해놨는데, 그러니까 좀 그냥 이렇게 차가 앞에 차가 있으면은 좀 알아서 세워주는 그런 느낌이 들고, 크루즈 컨트롤 있잖아요. 반자율 주행. 그것도 성능도 되게 괜찮았습니다. 차선 잘 맞춰주고요. 그리고 앞차 간의 간격도 잘 맞춰주고, 항상 이 반자율 주행 틀어놓으면 느끼는 거지만 참 차들이 운전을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걸 잘 활용해주면은 고속도로 같은 데서 그래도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Assisted driving이네요. 지금 한번 켜봤는데 최저 설정 속도는 시속 30km예요. 디지털 클러스터에 앞차 간에 표적이 되는 차가 딱 표시가 되거든요. 이 차 간의 간격을 조절하면서 얘가 잘 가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살짝만 잡아줘도 스티어링 휠을 잡았다는 거를 얘가 인정을 해줍니다. 오, 교차로를 이렇게 타고 들어왔는데 교차로에 길이 끊기잖아요. 그 길 끊기는 거 지가 오, 저 깜짝 놀랐어요. 보통은 길이 끊기면은 얘가 핸들을 풀어버리는데 지가 핸들을 끝까지 잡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차가 완전히 서져 있잖아요. 정차를 했고 앞차가 출발할 때에도 출발하는지 좀 볼게요. 출발을 한다.
오, 대단한데? 지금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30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거 풀어주는구나. 길을 확인을 못하니까 그냥 풀어버리네. BMW의 그 assisted drive mode, 그러니까 반자율 주행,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이다 보니까 배터리가 얼만큼 큰 게 들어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84kWh, kWh라고 하죠. 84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배터리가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가 429km. 지금은 54%가 남아있거든요. 배터리가 203km 갈 수 있다고 표기가 됩니다. 뭐 에어컨도 틀어놨고, 그리고 통풍 시트도 틀어놨고, 그래가지고 전기를 조금 더 먹는 것 같아요. 그래도 400km가 좀 개인적으로는 전기차를 평가할 때 어떤 기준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400km가 좀 넘어야 그래도 실생활에서 어느 정도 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429km 돼 있으니까 어느 정도 잘 뽑아준 것 같아요. 배터리 크기에 비하면 조금 아쉽긴 하죠. 조금 84kWh면은 그래도 조금 더, 그러니까 400km 후반대 정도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대신에 이제 싱글 모터가 파워가 좋잖아요. 340마력이니까 그만큼 재밌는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자동차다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전기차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유니크한 전기차를, 재밌는 전기차를 구매를 검토하신다 그러면은 BMW i4 충분히 좋은, 추천드릴 만한 그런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저번에 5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코오롱 위례 전시장에서 차량을 좀 제공받아서 타봤고요. 이 차 포함해서 BMW의 차량들을 뭐 구매하고 싶으시다면은 위례 스타필드에 있는 코오롱 위례 전시장 가서 문의해 보시면은 친절하고 좋은 조건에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위치는 위례 스타필드 1층이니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시승 차량들도 많이 구비해 놨다고 해요. 충분히 시승해 보시고 차를 구매하실 수 있다, 계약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장점인 것 같고, 위례 전시장 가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